아니에요. 엄청 신기해요. 오, 이거 어떻게 해요? 요즘 과학 시대가 발달되었어. 이거 마음 같은 이걸로도 보고 싶어.
야, 너 학교 좋은 데 다니더라.
인성이 벌려. 인성이 벌리라고. 더 벌려. 야, 인성이 줘, 인성이.
야, 정희야!
인성이 줘, 동환아.
하면 금방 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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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이제 때려봐. 때려, 그냥.
야, 피하지 마. 점프 뛰어줘, 점프!
때려, 때려, 때려. 찬익이 너 어디 보냐? 야, 찬익이. 찬익이! 너 어디 쳐다보고 있냐, 지금? 어디 왜 기어 나와?
찬이가 나오지 마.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내려가. 찬이가 동환이가 힘 뜨면 뒤에 리바운드 해줘야지.
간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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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온다, 간우야, 공 온다.
해줘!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좀, 그렇지.
해봐, 해봐, 해봐!
자세 낮춰. 자세 낮춰.
해봐!
자세 낮춰.
아, 세다.
윤수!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더가, 더, 더, 됐어. 그렇지. 업사이 없어.
됐어, 됐어, 됐어.
업사이 없다고, 골키.
인성이 좁혀 있어.
더 들어가, 골키.
됐어.
됐어, 됐어. 인성, 인성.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와, 나보다 한 살 많아.
해, 해.
서야지, 은하나 서야지. 휘둘르지 말고.
그렇지. 아, 재수.
야, 건우야.
그렇지.
어. 아, 저걸 잡아놨어야지, 저거.
간우야, 한번 잡으면 되잖아. 잡아도.
인성! 인성 잘했어.
아, 좋았어. 아,
내랑 킥해줘.
인성아, 아.
야, 찬이가! 찬이가 동환이가 힘 뜨면 네가 리바운드 해줘야 된다고.
빡세게 뛰어, 빡세게.
윤수야, 잡아야지.
아니, 안
이대 저 이대 잘 잡아. 아, 없다 차.
야! 아, 좋아. 천천히 좋아, 천천히 좋아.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라고. 아, 없다 차. 아, 윤수야. 아, 가슴 이렇게 좀 침착해봐, 좀 침착해봐.
그냥 와, 역시 나. 중대 일 학년 사람이냐. 중대 일 학년이 뭐 어때서?
아,
정이 들어가야지. 정이 봐.
맞아, 내일 안.
라인, 라인. 앞자리, 앞자리.
말하면서 해.
줘, 놓줘, 놓줘, 놓줘.
야, 좋다.
벌려, 벌려.
건우야, 욕심 부리면 안 돼. 욕심 부리면 안 돼.
민성이 벌려야지. 벌려야지. 야, 간우야, 간우 한번 잡아, 간우.
야, 벽 사, 벽!
건우야, 목요일에 했던 것처럼 한번 쳐봐, 알겠어?
야, 프리킥을 한 골 넣어라.
야, 야, 얘 보면서 해! 정희야! 얘 보면서 하고!
강현아, 침착히 차, 침착히.
뒤로 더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또?
강현아, 침착히 차.
찬이가 문전세도야, 문전세도.
저쪽 더 가, 저쪽!
찬이기 미리 가, 미리 하고 돌아서 임마 살랑살랑 가지 말고.
찬이가 사이드는 그렇게 중요하잖아. 네가 먼저 가운데 지켜줘야 돼. 동환이 뜨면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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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자꾸만 가네, 저는.
아, 프리킥 들어갔어.
네가 밖으로 나와라 임마.
야,
잡아야지, 뭐하냐, 왜 안 뛰어,
지우 나가지 마!
아이고.
지우야!
야, 현우!
지우가 좀 쳐줘야 돼, 알겠지?
놔줄 거야, 그냥, 거기서!
찬이가
돌아 뛰어, 돌아 뛰어. 인성이, 인성이, 민성이, 인성이 준비해라. 공 빠지면 너희 태운다, 인성아.
찬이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쪽으로 들어가, 안쪽으로.
아니, 찬이가, 찬이가 사이.
이거 봐, 된다고 그랬지.
오른발 완전히 못 쓰네.
찬익이 가서 해.
야, 건우야, 뒤체크 봐야 돼!
찬익이 헤딩하라고.
형진아! 관우야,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볼 잡았을 때 알겠어? 접잖아, 계속.
됐다, 됐다.
야! 야, 사람을 앞에 놓고 잡으라고!
코트로 죽이냐 헤딩을 머리로 넣지 머리 아니면 머리 아니면 말이겠지. 여기 발로 넣냐 그치.
앞에 서, 윤수! 윤수 서! 서!
해, 빨리!
점프만 해, 점프만 해. 야, 찬이가!
찬익이 줘봐.
진짜 지금 철이 형이 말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현우, 현우 어디 갔어? 현우. 저기요 바꿔세요. 안영진 바꿔, 빨리 바꿔. 안영진이랑 현우 어디 있어?
와, 기모찌.
와, 칠 번 개고.
관우야, 한 골만 더 넣어라.
됐네, 됐네. 이쪽 사이드.
빨리 벌려, 벌려.
찬익이, 찬익이.
줘 임마 빨리!
쟤네 진짜 더러운 거
아, 윤수 뭐야 이거? Referee.
건우야, 건우!
미쳤다.
나 압박. 민성이 준비해.
와. 와! 아, 윤수 좋아, 윤수 좋아. 한 십일 대 일로 이겨라.
놔둬 그냥. 아유 놔둬라 임마.
한 십일 대
어?
자, 못 돌아서게 해야 돼.
일로 이겨라.
오케이.
와!
자, 나와.
야, 바짝바짝해.
좋았어. 인성이 자리 낮춰야, 자리 낮춰서 밀어내야지.
옆에 주라고 빨리빨리!
윤수 힘이 없네 이거 오늘 진짜.
나가, 나가, 건우 나가!
찬이가 뛰는 양이
건우 나가! 가운데
지우,
더 심하다.
봐!
지우, 내려, 지우, 내려가! 동환이 좋아?
형진이 나와라.
안영진!
빨리 뛰어. 야, 이, 현우야, 빨리 뛰어가, 뛰어가. 나오면 나오면.
나오면, 나오면 빨리 뛰어, 현우야.
아, 형진이 열심히 뛰었어. 아, 형진이 열심히 뛰었어. 아, 형진아 열심히 뛰었어.
넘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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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자, 등!
야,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형진이가 찼는데 얘랑이 머리 맞고 들어왔잖아.
천천히, 천천히, 걸려, 인성이. 주고해.
그러면 원래 키퍼볼로 들어가.
그렇지. 오케이. 전환, 전환!
인성이 벌려, 인성이 벌려.
아, 근데 근데 머리 맞고 들어왔는데 저건 자책도 맞아.
동환이 리턴, 리턴. 오케이. 자, 나오면서.
아, 좋아.
서줘, 서줘.
그렇지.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서줘, 나와, 나와서 서줘, 나와!
싹 가요.
저 새끼 존나 치는 거 봐봐. 야, 정실이 형 뛰어? 와사바리. 와, 진짜 인성이 뭐야. 아, 인성이. 정철이 형 부럽다, 게임 뛰고. 아, 나 게임 뛰고 싶어.
어.
어, 정철이 형 들어오네.
야야야 야야. 누가 나가지? 골만 더 넣어라. 다섯 골만.
윤수 형 나갈 것 같은데, 윤수 형.
윤수야?
퍼펙트 게임 하시는
야, 우리 관우 나오면은
인성이 가! 가!
그게 아니라 세 골 넣으면 내가 서울랜드 같이 가준다 했거든. 진짜 서울랜드 하고 하도 가고 싶다고.
네.
세 골 넣는다고.
박윤서! 윤수영! 아,
동원아! 동원아! 찬이가! 너 조율 좀 해봐, 알겠어?
센터포드 정철이 센터포드야. 정철이.
자, 조율해보자, 조율해보자! 전환!
누구한테 줘?
아, 없다 없다 지금 없다.
자세 낮춰, 임마, 자세 낮춰, 그렇지.
아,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찬익이. 찬익이.
죄송하다고 해, 찬이가 죄송하다고 해, 인사드려.
찬익이! 새끼야. 어디다 차 임마 공을.
죄송하다고 인사드려, 임마. 내려가, 내려가.
죄송하다 그래.
동환이가 진짜 잘해.
자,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새끼야.
인성이 다리에 힘이 하나도 없네.
너 공 안 받냐 이 새끼야?
찬이 백, 찬이 백!
공 안 받아?
칠 대 일. 됐어, 됐어. 오케이. 자, 못 돌아서기만 해, 못 돌아서기만, 못 돌아서게, 못 돌아서게.
에, 바싹해.
파울하지 마.
아, 어, 됐어.
오케이. 아웃. 네.
육 대 일이라고 했는데.
칠 대 일 아니야?
칠 대 일 아니야?
칠 대 일이야. 야, 야, 야.
아, 아 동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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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환이
아, 인성아, 라인 좀 빠져, 인성이 라인 좀 빠져.
자, 정철이 같이 떠봐. 정철이 같이 떠.
관우 형한테 해주세요. 관우 형.
정철, 정철, 정철 좀 더.
관우 형
인성아, 너 들어가.
아이, 야.
나와, 나와, 정말 나와.
머리 정철이 머리 보고 해.
관우 형 없어요. 관우 형.
정철이 헤딩 같이 해. 자, 그만.
애들 다 막혀 애들 다 막혀.
정철이 앞으로 와. 너무 멀다, 임마.
정철 떠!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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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같이. 그렇지. 아이, 잘했어.
그렇지.
와!
나이스!
우리 형 나왔어. 야, 지주야. 지주야, 이제 사과할 필요 없어.
김동환! 조율해, 조율해, 알겠어?
관우야 한 골만 더 넣어라. 한 골만 한 골만 더.
우리가
그냥 김모티야?
파워 있는 그런 거 쉽게
타이 알아?
근데 저 들어서
관우 형이 하지.
아 좋아 관우.
건우야, 연결해, 연결해!
인성이 벌려야지. 인성이 벌려야지. 정철 전화, 전화.
자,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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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이야, 정철아, 전환. 전환, 전환. 발 앞에 찬익이, 찬익이. 아, 야, 쉽게 해, 쉽게 해, 어?
찬익이 줘라고. 인성이 벌려.
쉽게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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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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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패스.
어 좋다.
아니야.
아이고 컨트롤 집중.
아,
아, 뛰어가. 왜 안 가? 왜 안 가?
야, 지우야, 지우야.
야, 양쪽 윙 다 나와.
볼 좀 조율 좀 해보라고, 알겠어?
재민이.
빨리 준비해.
일어나. 재민아, 조끼 입고 와서 사 번이랑 바꾼다고 알겠어?
너 맨 하루도 안 빠져. 맨 아프 열심히 하는 거 뛰어야 돼.
사 번이요?
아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니는 아직 어려서 안 돼.
다시 들어왔어?
지금은 사람 잡는 게 아니라 공 받아줘, 움직여서. 아 진짜.
야야, 중간에서 잘라라, 잘라.
야, 하찬이 너무 오억 뛴다. 형 거의 넘었어.
아이고.
싹싹 벗겨. 아, 좋아, 동환 좋아.
네가 공방이 제일. 아, 지주도 뛰면 그냥 싹싹 다 들어가. 아기 갖고 노는 것 같아.
야, 동환이 형 못 이겨.
안 들어갔지?
야, 공 피할 거야?
들어갔어? 안 들어갔지? 안 들어갔지?
공 무서운 새끼들이 공을 왜 차, 이 새끼들아.
제명, 제명을 많이 하는 척.
와. 들어가고 이지 들어가고 아, 안 들어가고.
어?
움직여라, 좀 움직여.
형, 그게 제일 멋있어.
어?
그 뒤로 저기 다 빼먹는 거. 그게 난 제일 좋아.
어.
뭐야? Referee.
나이스!
관우 한 골만 더 넣어라.
석철이 화이팅!
어, 관우 세 골 넣어야 돼. 세 골 넣으면 형이랑 같이 서울랜드 하는
떴다고.
아니, 애들 몇 명 수희 내일 갈 수 있어. 관우 만약에 골 넣으면 내일 갈 거거든? 잘 되면? 그래서 내일 수희도 될 수 있으면 같이 가는 거야.
골킥은 옵사이드 없지 않았나?
물 좀 줘라, 물. 여기 컵 없냐, 물? 줘, 빨리.
야, 움직여, 공 받으라고.
야, 관우 형.
가, 앞에 가.
찬이가 너 이제 지훈이가 어, 어, 너. 야, 야, 찬이야, 찬이가 너 조끼 벗어.
오늘 너네가 가장 잘했다.
건영 뛰어. 건영 헤딩골 넣자.
지, 지우야, 지우야, 더 들어와. 괜찮아, 괜찮아, 들어와.
것 같아.
야, 야, 재, 재민 나가면 안 되지. 현우 나가면 안 되지, 니는.
정희!
맞췄다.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다고!
아, 좋아.
찍혔어.
아, 지영.
싹싹 가라.
아, 지영 정재영이야.
지우 몸싸움 좋아.
형한 골 넣지. 헤딩골로.
윤선도 한 골 넣었어.
아니야, 진짜 동환, 동환이가 진짜 청정.
괜찮아?
건우 형!
왜 없다 이거.
아니.
아니 왜?
아, referee 골킥이요. 골킥 오프사이드가 어디 있어요? 아이.
줘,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저기 움직여, 저기 움직여.
가르쳐줘야 돼. 그걸 가르쳐줘야 돼.
그러니까 진짜 잘했어.
야, 사이드. 저기 뛰어라, 저기 뛰어라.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어?
골키 오프사이드.
어, 오프사이드 없어. 오프사이드 없어.
근데 왜 옵사이드예요?
자, 좀 만들어봐 얘들아. 이제 좀 만들어봐.
심, 심판이 심판이 룰을 모르는 거지.
엄마 없니?
심판장이 안 딴 거 같아.
자격증 있나? 야, 롤 채팅으로 심판 던지면 돼. 재민아, 이번 이번 경기 영상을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돌아 돌아서 그렇지.
오케이. 자, 흔들어봐 흔들어봐 인성아.
흔들어. 더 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흔들어 흔들어.
안쪽으로 가야 돼. 안쪽으로 안쪽으로.
어떻게 잡어?
해, 또 해. 서 있어. 서 있어. 해야지. 또 깨. 해야지. 끝까지 해야지.
서사공.
쟤는 나중에 가서 골킥이 오프사이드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심판을 보니. 저 가, 처리 하지 마. 아, 가지 마. 가지 마. 그냥 패스하라 그래. 주라 그래. 주라 그래. 그냥 주라 그래.
내려와 정철아. 내려와서 주면 나가.
주라 그래. 수비도 못해.
안 걸었어. 안 걸었어.
동환아! 동환아! 슈팅 때리네. 슈팅!
야, 승재.
정철이! 빨리 가. top 사이 top 써야지.
골대 안쪽으로 붙어. 치는 거 해야지.
정철이 top 쓰라고!
저도 한 장 찍어주세요.
관우야 관우야 관우 관우.
뭐야, 칠 대 일이야? 팔 대 일이야?
아, 경기 뛰고 싶다. 야, 우진호! 우진호!
야, 승재.
야, 저기 심판 말.
리바운드 따야 될 거 아니야, 임마.
골킥은 오프사이드가 없어. 모르는 거야. 지금 정철이 모르는 거야. 왜냐면 이제 배워야지. 무슨 이게 지금 왜 오프사이드야? 골킥 누구 찬 건데?
자, 점프 같이 해줘야 돼 정철아. 점프.
발로 막아, 발로.
얼굴 막어 얼굴 막어. 정철아, 자, 받아 받아 재민이.
넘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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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그렇지. 바로.
승재 넘기면 안 된다 그랬지?
야, 바로 헤딩 쓰겠네 오늘. 야.
그거 왜 뒤로 물러, 임마?
저학년 경기 안 뛰어요? 저학년 경기 안 뛰어요?
우리가 작년에 누구 먹었으니까.
어우, 뭐야, 엄청 몇 대 일이야. 에.
아홉 골 넣었나? 팔 대 일이야?
몇 대요?
몇 대 몇이야?
아니에요?
야, 좀 만들어봐, 동환아, 만들어봐.
재민이, 재민이 가 공 받아봐 한번. 공 받아봐. 자, 도, 동환아, 재민이 줘봐.
동환, 재민이 가서 받아, 가서 받아.
동환아, 재민이 줘, 재민이. 받아, 받아.
자, 컨트롤, 컨트롤.
자, 컨트롤, 컨트롤. 다시 더.
고개 들어, 고개 들어.
해, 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인성아, 됐어.
좋다, 좋다. 아유. 야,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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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내려와.
아니, 공이 저기서 넘어오는 거야, 여기 있었는데.
그냥 우리도 옥상에 가는 사이야.
자, 천천히.
야야야. 아, 집중해 얘들아.
어디다 차냐? 갖다 대고
현우야, 현우.
현우야, 어디다 차?
횡패스 할 때 고개, 아니, 횡패스 할 때 고개 좀 들고 해. 땅만 보지 말고 들어왔다.
동환이 너무 잘해.
지우야, 좀 만들어봐 이제, 알겠어?
아, 이름이 아니라.
동환이가
야, 니가 만든 나도 만들긴 하다 따라하다 만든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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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자.
압박해.
이놈 하나 그 새끼, 그 새끼 작년 데려왔어.
아, 정철이 좋아.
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그래 그래 그래.
동환아, 동환아.
뭐야?
이거 받아. 인성아 벌려, 인성아 벌려, 인성이 벌려, 벌려.
인성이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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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받아, 나와서 인성아, 나와서 받아.
인성이 줘, 인성이 줘, 인성이 줘, 인성이 줘, 줘 그냥.
줘, 줘,
아, 줘 그냥, 줘 괜찮아.
줘, 줘.
아, 주라고. 왜? 해, 줘. 인성이 받아. 해, 받아. 인성, 인성이 나와서 받아야지.
나와서 받아, 나와서 받아, 나와서 받아.
나와서 받아. 자, 해, 해.
다시 전환해.
자, 튀어나와. 정철이 튀어나와. 정철이 튀어나와. 해.
뱃살 튀어 나와.
와.
그렇지.
다시 전환. 뒤에 백, 뒤에 백, 뒤에 백.
패스 줘. 패스. 그렇지.
와, 좋아.
됐어, 됐어.
싹싹. 왜?
아니,
빨리 옆에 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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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줬다 뺐다.
받아, 받아, 동환이 받아.